빨리 끝내지.
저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야, 난 원래 잘했어요. 팀에 정상인이 없어서 못 이겼을 뿐이지.
맞아.
지금 정상인 한 명 있잖아. 여동생이라는. 야, 수인아, 첫판 지면은 흐름 조진다.
아, 어.
첫판 무조건 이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빠!
아이 씨발 뭐야 저거.
박스 같이 할래?
잠시만. 아, 처음 고맙습니다. Nice!
저거는 다,
Fuck you man.
나 힐 있다.
Fuck you man. Nice! Fuck you man. Nice! 미쳤네.
야, 첫판 너무 잘 풀리는데? 오랑 궁 써.
오마야.
아이고.
무신대로. 아! 나니! Nice! 야, 이대로만 하면 다이아 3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수인아, 나 킬간열 미쳤어, 냥, 어? GG.
뭐야, 이거 왜 30 나왔어? GG.
날계란에 찍어 먹었어. 야야, 얘 뭐하니?
야, 뭐지? 쟤는 뭐해?
우리 정글 씨발이네 그냥. 애니비아 온다, 애니비아 온다. 애들 나 간줄 알고 있는데 병신들? <laughs> 오마야 무신대로. <laughs> 야야야야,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요 씨발? 허허.
세주가 일로 간 거 같거든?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오라 일로 오라. 알아서 온다, 알아서 온다.
이러 저거 타고 오겠다.
안녕 병신아.
아, 정말.
빨리도 온다, 빨리도 와.
아, 쟤들 터던지네.
졌다 씨발. 야, 상대 다 내판 영포야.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설마 내 판 영포한테 지겠냐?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길 수 있다. 도망쳐! 아 씨발 인생. 얘 노플이야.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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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잡아줘 제발.
아이, 노틸러스 새끼 진짜! 아, 평타를 쳐!
야, 이걸 못 잡는다고?
평타! 씨발놈아! 아! 아, 뭐 하는 거지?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아, 씨발, 에코 좀 하지마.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네. 아, 에코만 보면 게임 질 것 같아.
씨발.
에코만 보면. 우리 팀 에코 걸리면 게임 이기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씨발. 괜찮, 이번 판 이길 거임. 화이팅. 강등 안 당해. 다이아 4에서 강등 당할 수가 없어.
난 당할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안 당해.
난 아무리 봐도 내가 마스터를 찍었다는 게 거짓말 같아 이제. 나
나도 씨발 내가 그마였다는 게 안 믿겨.
아닌가 봐. 그냥 나 운으로 올라간 것 같아.
아니 오빠 들어봐. 다이아 이 계정이 있거든? 내가 거기서 하면은 오빠보다 탈론 못하는 새끼가 거기 다이아 1이다? 씨발 다이아 4가 문제가 아닐까? 못 올라가 그냥.
왜 나 설득시킨 거야? 롤에 정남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기분 좋게 해주네? 어? 내 트페랑 탈론 티어 어디급인데 그럼 딱 얘기해봐봐.
오빠 그래도 마스터 하위권은 가지 않을까? 여기를 일단 벗어나면?
근데 왜 다이아 4에서 이러고 있냐고 우리 씨발. 아, 숨을 못 쉴 것 같아.
아니 씨발 나도 여기 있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와 씨발 드디어 에코가 사람다운 에코가 있는 건가?
뭐냐? 뭐냐? 에코! I love you!
쟤 또 입 털려나?
아니 만원
안 털겠지?
시발 이거 왜 목소리 안 나와?
고맙습니다. 잘 나오는데요. 만원 고맙습니다. 아살라말레이쿰. 아이 고맙습니다. 만원 고맙습니다. 야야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laughs>
야, 기다려라, 기다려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다 주면 안 되냐? 고맙다 수진아. Fuck you ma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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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와 나이스. 아 쟤네
제발 좀 씨.
와우.
야, 다 처먹냐 이 개.
야!
아 씨발.
오.
야, 이 개새끼야.
얘 뭐야 그건데?
오마야, 뭐 신데요. 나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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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게 안 죽는다고? 나이스.
와 나이스.
아니 씨발, 거기서 슬로우를 묻혀가지고 내가 잡을 수 있는 미스포춘을 못 잡게 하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GG.
이번이 안 눌려.
아. 야, 진짜 한 판 한 판 이기기 힘들다. 6렙 전에 이렇게 로밍을 성공했다라는 거는 상당히 크죠.
아이고 아이고.
오, 나이스!
와 top 인생 망했네.
아! 수진아 울 것 같아. 아. 마우스는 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어떤 거 쓰는지. 로켓 쿤이라는 거 쓰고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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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Fuck you man. Nice nice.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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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PS PS PS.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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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가리 박살.
형 갑자기 궁금한데 수진이 결혼할 때 형은 울었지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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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fuck you man.
오, 개빠네. 뭐야?
이 새끼 뭐야?
개어이없네.
여기서 루시안이 가면서 대가리를 박살.
야! 루시아나, 네가 힘을 보여줄 때야! 루시아나!
Nice.
와, nice! GG.
습니다. 이잉 아쌀라 말라이꿈 해주세요.
근본 K-pop 스피드 테러?
오늘 반반 이긴 것 같아, 반반.
아, 스피드 TOS예요 저거? Nice. 나 주라.
Nice!
Nice. I love you 앨리스당. 하, 하. 아, 아, 대포 먹을 때마다 짜릿하네. 어? 야, 대포는 못 깨줘라 솔직히 이거. 아, 그렇지. Nice nice nice.
아.
내가 맞아줄게. 아, 됐어 됐어 됐어. Good. 아, 솔직히 이렇게 로밍 잘 다녀주는 미드가 어딨어? 어? 인정이 안 해.
어, 맞아. 인정해. 맞아. 개 잘한다. 와.
100배
예.
아 나니 마렵.
고맙습니다.
아, 오빠 칭찬한 줄 알고 설렌 거 아니지?
니 칭찬에 내가 왜 설레냐? 전순이 나대지 마. 뭔 한창 씨발 칭찬이 마려운 나이 27세야 미친놈들아. 그 27세 붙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Legend. Fuck you man.
내
오마야 뭐 신데이로 나니.
저거 잡을만한데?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미안. 앞에 사정한 게 아닐까?
나니. 야, 수진아, 너랑 듀오하고 나서 저 롤이 재밌어졌어.
아니, 왜? 얼마 받았어?
아, 너 왜 그러냐 수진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나 때문에 버스 탔잖아. 솔직히 이거 내가 bottom 개조정하구만.
그거 맞지. 맞아, 오빠 버스야. 맞지, 맞지.
나 몇 점짜리냐 수진아?
몇 점짜리냐고?
어.
마이너스 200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진짜. 일단, 진정성이 안 느껴져. 레알.
오빠 삐졌다고요?
안 삐졌어.
오빠는 이런 걸로 삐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전장 간다, 전장 간다, 전장 간다, 전장 간다. 야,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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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앨리스. <clears throat> 오, 맛있다. 오.
아야, 아야, 아!
빨리 끝내지.
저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야, 난 원래 잘했어요. 팀에 정상인이 없어서 못 이겼을 뿐이지.
맞아.
지금 정상인 한 명 있잖아. 여동생이라는.
오빠 컨셉 아니야? 진짜야? 아니 미쳤나봐. 아니 평소에 칭찬 안 한 사람이 저런다고. 나 진짜 뒤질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어우 쎄 진짜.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수진아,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뒤질 때가 됐다라는 말이.
어. 게임 왜 이렇게 빡세? 잡아.
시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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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넌 뒤졌다.
와 세다.
아니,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셨습니까? 죄송하십니다만 사망하셨습니다만. 아, 수진이랑 좋아하니까 팀은 좋아지는 것 같네. 진짜 너무 잘해서 그런가?
내가 좀.
이게 다 이모토 짱 때문에 게임 이기는 게 아닐까?
씨발.
다
이모트가 뭐야?
역시 우리 이모토 짱이야.
와, 야 정말 병신. 다 이겼네요. 야, 진짜
아,
야 mid bottom이 잘해가지고 이겼네? 내가 top 정글 때문에 진 줄 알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프트가 너무 잘해서 이겼어, 수진아.